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조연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만 바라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너머에 있는 것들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시계가 있다고 하면 시계가 뭐 한 대 두 대 작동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계 속에 얼마나 많은 부품들이 시계를 움직이고 있느냐를 놓치기 쉽죠. 시계 안에는 얼마나 많은 부품이 있을까요? 뭐 시계마다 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보니까 200개에서 1000개 정도의 부품이 있다고 그래요. 시계가 종류가 다양하니까요. 스마트폰은 그러면 부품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보면 뭐 한 대, 두 대 큰 덩어리로만 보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작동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생각하지 않지만 이 스마트폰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부품들이 제대로 다 작동을 해야 되겠죠. 몇 개 정도의 부품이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예, 스마트폰도 역시 뭐 제조사나 제품에 따라 차이는 있다고는 하는데 대략 1,500개에서 2,500개 정도의 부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예상은 했지만 어지간한 숫자는 놀라지 않죠. 예, 우리 위대한 발명품, 인간이 만든 위대한 발명품 중에 하나인 자동차. 요즘 뭐 차가 하도 많으니까 위대하다는 생각이 안 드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인류 중에 이렇게 편리하고 좋은 발명품이 있었을까요? 걸어 다녀야 했고 조금 나은 사람들은 동물을 타고 다녔을 텐데 요즘에는 뭐 1인 1카 아닙니까? 예, 너나 나나 다 차를 타고 다니는 참 편리한 시대인데 이 자동차도 우리가 그냥 늘 타고 다니니까 별 생각 없이 다니지만 이 자동차 하나가 운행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얼마나 많은 부품들이 있고 작동을 해야 될까요? 얼마나 있을 거라 예상되십니까? 예, 자동차 부품은 보니까 3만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예, 3만 개 이상. 예, 어마어마하죠. 예, 영혼이 <laughs> 없이 놀라는. 자, 그 다음 현대과학의 집합체라 할 수 있는 비행기. 예, 비행기는 모든 물리학이 총동원되어 있습니다. 양력부터 시작해서 역학이랑 다 여기 총체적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이 엄청난 고철 덩어리가 몇백 명의 사람들을 태우고 하늘을 나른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엄청나죠. 도대체 이 비행기 부품은 몇 개일까요?
10만 개. 예, 그래도 상당한 숫자입니다. 이게 보니까 얼마인지 봤더니 600만 개랍니다. 600만 개. 뭐 그럴 것도 같아요. 이 엄청난 비행기를 띄우기 위해 얼마나 많은 부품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스마트폰이 작동을 하고 자동차가 힘있게 달리고 비행기가 힘껏 날아오르기 위해서는 이 모든 부품들이 제 위치에 있어야 되고 제 기능을 다 발휘해야만 됩니다. 그 중에는 비중이 좀 더 큰 부품도 있겠고 비중이 덜한 부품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게 있어야만 작동한다는 점에서 더 중요한 부품, 덜 중요한 부품은 없어요. 모든 부품은 다 중요한 부품일 수밖에 없죠. 더 놀라운 얘기를 하나 드리면 이 거대한 우주 못지않게 이해하기 힘든 신비의 구조물이 있는데 바로 우리 인체 아닙니까? 소우주라고 그래서 부르죠. 우리의 몸, 우리는 한 명 한 명 바라보지만 우리의 몸 하나가 제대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세포가 제대로 움직여야 될까요? 우리 몸 안에 세포가 얼마나 있을 것 같으십니까? 예, 예상이 되세요? 600만 개보다 많겠죠? 예, 비행기보다 많겠죠? 우리의 몸이 움직이기 위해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가 얼마나 필요한가? 60에서 100, 뒤에 단위가 중요하죠. 60에서 100 조개. 조개 껍질 아니고요. 100조 개. 세포가 100조 개가 있대요, 우리 몸에. 그러니까 우리 몸이 움직이는 게 당연한 게 아닌 겁니다, 이게요. 여러분, 그 많은 세포들 다 관리하시나요? 잘 관리가 되십니까? 여러분, 누군가 관리해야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을 그냥 냅두면 자동으로 깨끗해지죠? 음식 먹고 내버려두면 다 그냥 자동으로 정리되죠? 대답할까 봐 이렇게 걱정되죠? 등이 나가면 누군가 그 등을 갈아야만 다시 불빛을 볼 수 있고요. 음식을 먹거나 누군가 설거지는 해야 정리가 되는 것이고, 쓰레기가 나오면 누군가 가져다 버려야 깨끗함이 유지되는 거 아닙니까? 하물며 우리 몸 안에 있는 100조 개의 세포가 우연히 돌아가겠습니까? 누군가는 관리를 해 주어야만 작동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의 이해를 가지고 계시고 우리 하나님이 관리하고 계시니까 우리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어떻게 우연이라고 하는 말로 때울 수 있겠어요? 이 거대한 우주가 내 집 하나도 관리하지 않으면 깨끗하지 않고 정리되지 않는데 이 거대한 우주가 우연히 돌아간다고요? 그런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이 거대한 우주도 누군가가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나면 너무 신비해요. 우리 몸 안에 있는 100조 개의 세포가 그렇게 작동할 때 우리가 생명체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봐도 그래요. 주인공이 물론 중요하죠. 제일 비중이 크긴 하지만 그럼 주인공 혼자 열심히 하면 영화가 재밌습니까? 주인공이 빛나기 위해서는 많은 조연들이 필요합니다. 악역도 필요하고요. 여러 조연들이 있어야만 주연이 빛이 나죠. 그러면 주인공과 주연과 조연만 있으면 영화가 됩니까? 예, 주연과 조연이 영화를 찍기 위해서는 그 뒤에 있는 수많은 스태프들이 있어야만 돼요. 카메라, 또 미술, 음악, 조명, 마이크, 또 그걸 편집하는 사람들도 필요하고요. 심지어는 이 영화가 가능하도록 만들 투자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 비용을 대야 되잖아요. 이 모든 사람들의 연합이 있을 때 한 편의 영화와 드라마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그 나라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완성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간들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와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 우리가 그 사이에 긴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나라가 완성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기 위하여 이루어가는 이 시간 속에 저와 여러분은 오늘 조연들로 부름받아서 그 나라를 완성해 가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는 그 역할이 좀 더 크게 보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그 역할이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더 중요한 사람 덜 중요한 사람은 없어요. 모두가 있어야만 완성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고 하나님의 큰 그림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한 소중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여러분 각자의 위치와 맡겨진 역할들은 너무나 중요하고 그 사명들을 제대로 감당하게 될 때에만 하나님 나라의 서사가 완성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인공인 예수님과 빛나는 조연인 교회된 저와 여러분, 그 아름다운 연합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게 될 텐데 우리가 그 나라의 조연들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이 나오는데요. 세례 요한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조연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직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이 유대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 거하시며 세례를 베풀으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에논이라는 곳에서 계속 세례를 베풀고 있었대요. 그리고는 뒤에 말씀을 한 절 더 붙여놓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24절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세례 요한이 이후에 헤롯 안디바에 의해 옥에 갇히는 일이 벌어집니다. 헤롯 안디바가 되게 부도덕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선지자로서 그의 부도덕함을 지적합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를 이야기하자 그게 불편해서 헤롯 안디바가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게 되거든요. 그렇게 옥에 갇히게 되기 전까지 계속 그는 세례를 베풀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을 그때까지 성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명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부름받은 그 길을 걸으며 맡겨진 그 일을 감당하는 자, 바로 그가 사명자인 겁니다. 사명이라고 하면 우리가 거창하게만 생각하지만 거창한 게 아니에요. 사명은 누구나 그 부름받은 위치가 다 크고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맡겨진 자리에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전부 사명자인 거죠. 우리는 내일이 당연히 찾아올 것이라고 여기지만 사실 내일은 약속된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절대 자신의 사명을 내일로 미루지 않습니다. 오늘 내게 허락해 주신 이 시간 속에서 내게 허락하신 물질과 건강 가지고 충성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찬송가 330장 어둠 밤 쉬 되리니, 이 찬송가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어둠 밤 쉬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네, 이게 사명자의 노래 아니겠습니까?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왜요? 이제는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올 것이니까. 일을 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시간이 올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겠다는 이 고백이야말로 사명자의 고백 아니겠어요? 자꾸 내일 내일을 이야기하는 것은 미래지향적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게으름이고 핑계일 뿐입니다. 여러분, 진짜 미래지향적인 사람은 오늘 심어야만 내일 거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진짜 미래지향적인 사람은 오늘에 충성하게 돼 있어요. 내가 오늘을 살아낸 삶으로 내일을 맞이할 걸 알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모교회 우리 목사님께서 그러셨어요. 이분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선교에 목숨을 거셨던 분인데 그분이 그런 고백하시더라고요. 너무 사역이 바쁘고 힘들어서 어느 날 그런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바빠요. 주님 쉬고 싶어요. 그랬더니 마음에 그런 생각을 딱 주시더래요. 아주 쉬게 해줄까? <laughs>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아차 싶더래요.
다시는 그런 기도 안 했대요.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또 선교하고 사역했는지. 정말 그렇습니다. 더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누구나 오게 돼 있어요. 예, 그때 쉬면 됩니다. 그죠? 예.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는 시간이 속해 올 텐데, 오늘 그래서 내게 주신 이 하루가, 오늘 내게 주신 이 시간이, 내게 주신 이 건강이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사명자는 그걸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늘 잃고 나서야만 그제서야 감사를 깨닫고요, 놓치고 나서야 늘 후회하지 않습니까? 소리가 이 껄껄신앙이라 아닙니까? 껄껄신앙. 껄껄, 좀 할 걸, 헌신할 걸, 감사할 걸. 여러분, 이제 그런 경험은 우리 좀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너무 많이 경험했잖아요. 이제 그 경험은 그만해도 될 거란 생각 들어요. 성경이 말하듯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란 말이 뭡니까? 지금 내게 주어진 기회를 잘 잡으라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 주어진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사명 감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까지. 이제 됐다 하실 때까지 하면 돼요. 그렇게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도 세례를 주기 시작했고요. 세례 요한도 계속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에게로 세례를 받으러 자꾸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요한이 세례의 원조 맛집인데 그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예수님이 그 원조로부터 나온 다른 곳에서 더 인기가 많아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성토하기 시작합니다. 스승님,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지켜보기만 하실 겁니까? 성토해요. 근데 세례 요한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29절 30절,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정말 겸손한 종입니다. 사실 그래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세례를 베풀고 있었고 예수님조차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몰려가는 모습이 불편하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에이, 아무리 그래도 내가 당신 그리스도라고 인정도 해드렸고 그리고 내가 당신에게 세례도 베풀어 줬으니 아무리 그래도 여기다 자리 피면 안 되지. 저 멀리 좀 가서 다른 곳에 가서 해야지. 아니, 나한테 음식을 다 배워놓고 바로 근처에다 식당을 내면 어떡해. 근데 사람들이 다 글로 가는 거예요. 그럼 기분 나빠요? 안 나빠요? 기분 나쁘죠.
당연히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게 정상인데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 사이엔 그런 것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정확히 알고 있었거든요. 그가 고백하잖아요. 나는 신랑이 아니다. 나는 신랑의 친구이기 때문에 신랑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신랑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다. 그러니 언제든지 그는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하는 것이 맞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결혼식장 갔는데 신랑이 되게 멋있고 신부가 되게 멋있으면 화나요? 와, 지 이쁜 척 하는 거 봐. 저 진짜 재수없다. 정말 난 저런 애인지 몰랐어. 내가 그동안 함께 놀아줬더니 혼자 이쁜 척 다 하네. 그런 친구가 있으면 관계 끊어야 돼요. 친구도 아니에요, 그건. 그리고 그가 더 아름다우면 아름다울수록 더 기쁜 거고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두 사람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지. 와, 지 혼자 주목 다 받고 찾아온 나는 아무것도 아니네. 내가 다시는 만나나 봐라. 그런 친구가 있진 않으시죠? 가면 안 돼요. 그런 친구는 가도 안 되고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냥 친구하지 마세요. 그 너무 당연한 거예요. 내가 친구라는 걸 정확히 안다면 그가 멋있을수록 더 기쁘고 그가 크게 대답하는 모습 들으면 더 재밌고 네! 그러면 뒤에서 깔깔깔 재미 웃잖아요. 나도 기쁘고. 그죠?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이 신랑이기 때문에 나는 그 신랑의 친구로서 그가 흥한 것이 난 너무 기뻐. 아니 오히려 그가 더 흥할수록 나는 쇠하는 게 마땅해. 내가 쇠해져서 그가 더 흥할 수 있다면 나는 그게 좋아. 그래서 여러분, 겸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정확히 알고 그대로 살아내는 게 겸손이에요. 우리가 겸손이라고 하면 과대하게 자기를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막 자꾸 낮추면 그게 겸손이라고 생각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과도하게 낮추는 건 역시 어떤 형태로든 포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겸손이라 말할 수 없어요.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 존재냐면 겸손을 가장하여 자기를 드러내려 하는 존재가 우리 아닙니까? 제가 이것밖에 못했네요. 이게 뭐예요? 내가 이거 했으니까 알아달라는 말 아닙니까? 그게 무슨 겸손입니까? 그죠? 근데 우린 그런 존재예요. 겸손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겸손한 말은 하지만 그 겸손을 포장해서 나를 드러내고 싶은 게 바로 우리들이라고요. 죄인인 우리는 기본적으로 자기를 과대하게 부풀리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겸손은 어떤 것이냐? 자기를 정확히 알고 자기 모습대로 살아내는 게 겸손이에요. 부족하면 예, 제가 부족합니다라고 고백할 줄 아는 게 겸손이고요. 실수를 했으면 아이고 제가 실수했네요 라고 고백하는 게 겸손인 거예요.
잘한 일이 있어서 누군가 와서 칭찬하면 우리는 막 손사래 치면서 아유 아니 아니 막 하죠. 여러분, 그건 겸손이 아닙니다. 칭찬받고 싶잖아요. 내가 열심히 해서 잘했으면 칭찬받고 싶잖아요. 맞죠? 그러면 상대방 칭찬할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받으면 돼요. 그게 겸손이에요. 근데 굳이 여기 칭찬받고 싶은 마음 이만큼 있는데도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칭찬받을 자격 없어요. 그러지 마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받으시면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게 겸손한 거예요. 우린 자꾸 포장하려는 그런 성향성이 있습니다. 근데 왜 자꾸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자꾸 잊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정체성과 사명을 제대로 알아야만 겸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자꾸 잃어버리니까 교회 안에서 자꾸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로서 주님의 몸 아닙니까? 머리 되신 그리스도, 교회는 주님의 몸. 그러면 몸으로서 그냥 살면 됩니다. 내가 팔이고 다리면 팔로 살고 다리로 살면 돼요. 팔과 다리가 싸우는 거 보셨어요? 집에 가서 야, 내가 너 교회도 데려다주고 내가 그렇게 애썼는데 다리가 말하길 손 네 혼자 다 한 것처럼 까부네. 다시는 내가 가나 봐라. 너 물구나무 서서 가. 그랬더니 너 내가 봐줬더니 까부네 하고 다리를 막 때리면서 너 맛 좀 봐라 하고 다리를 막 때리는 그런 손 보셨어요? 집에 가서 그러세요? 막 사지가 지멋대로 막 움직이나요? 내가 다 몸인 거 알면 서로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아프면 감싸주고 도와주죠. 예, 몸인 걸 알면 다투지 않아요. 갈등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니까 우리는 뭡니까? 우리의 정체성은? 주님은 주인, 우리는 종이잖아요. 맞죠? 받아들이고 싶지 않으세요? 주님이 주인이시면 우리 종이죠? 그러면 종으로 살면 돼요. 주인의 말씀 따라 그냥 살면 됩니다. 너도 종이고 나도 종이고 주님 말씀 따라 너도 따르고 나도 따르고 살면 돼요. 근데 이걸 자꾸 잊어버리니까, 이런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리니까 너도 나도 머리 되려고 하고 주인 되려고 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 자꾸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더 악한 건 뭐냐면 머리로는 겸손해야 된다는 거 아니까 겸손을 가장해서 자꾸 겸손을 가장해서도 주인 되려 하고 겸손을 가장해서 머리 되려고 하니까 갈등과 다툼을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겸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세례 요한처럼 내가 누구인지 내 역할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서 그대로 살아내는 게 그게 겸손이에요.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고백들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이제 31절부터 나오는 쭉 내용들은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주는 일종의 설교 같은 거예요. 그가 하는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31절과 32절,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아멘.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의 것을 말하고 땅에 속한 자는 땅의 것을 말한대요. 이 얘기가 뭐냐면 세례 요한 나는 땅에 속한 자로서 내가 말하는 건 다 간접적인 증거들일 뿐이다. 왜냐면 나는 땅에 속해서 직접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나 하늘에서 오신 그분은 하늘의 그 놀라운 일들을 다 직접 보시고 오셔서 증거하는 것이므로 이것은 다 직접적인 증거여서 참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33절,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아멘. 그분의 말을 인정한다면, 예수님의 말을 인정한다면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늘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하늘의 비밀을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당신 스스로가 말씀이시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기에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늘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비밀이 그럼 무엇이냐? 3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아들을 믿고 아들에게 순종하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이 비밀한 복음을 세례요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말은 너희들이 믿지 않아도 좋은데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은 반드시 믿어야 한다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들 이렇게 이 놀라운 진리의 복음들을 사람들은 믿지 않을까요? 여러 번 강조드렸지만 믿는다는 건 그래서 굉장한 은혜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고 기적이라는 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어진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신비예요. 그러므로 이 비밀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면 반드시 이 놀라운 비밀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물건 하나만 사도 막 전하잖아요. 자랑하잖아요. 이거 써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은 곳에 놀러 갔다 와도 거기 한번 꼭 놀러 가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동일하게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안다면 이것을 아직 모르는 이 놀라운 비밀을 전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처럼.
누군가를 믿게 만드는 일, 누군가가 구원 얻게 하는 일, 그건 우리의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하시는 일이죠. 그러나 이 복음을 소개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왜냐? 우리는 그 신랑 되신 주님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음성만 들어도 기쁜 자이기 때문에 그분은 더 흥하셔야 되고 나는 쇠해져도 괜찮은 자거든요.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될까요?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올 때까지, 더 이상 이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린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예담 카페 가보면 벽에 큰 그림 하나가 걸려 있어요. 근데 그 그림을 가까이 가서 보면 그림이 아니라 퍼즐입니다. 1000피스짜리 퍼즐이에요. 1000개의 조각이 연결되어서 만들어진 그림입니다. 관심도 없죠? 그런 그림이 있었나? <laughs> 예. 엄청 잘 촘촘하게 연결되어서 멀리서 보면 하나의 큰 그림인데 가까이 가보면 조각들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아무리 작아 보여도 그 중에 한 조각이라도 빠지면 그림은 절대로 완성될 수 없어요. 히브리서 11장 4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믿음의 선진들을 쭉 소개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는 자는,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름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을 그 믿음으로 인하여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냈던 믿음의 사람들을 쭉 소개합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또 선지자들 되게 많이 소개해요. 엄청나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이들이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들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근데 이들은 증거는 받았는데 약속을 직접 보지는 못한 자들이래요. 그러니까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는 믿음의 주체이신, 믿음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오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로서 이제 너희들이 그 진짜 믿음을 가질 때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그들의 믿음도 진짜가 맞았다는 걸 증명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계주를 하는데 4명의 주자가 달리기를 해요. 첫 번째 주자 뛰고 건너주고, 두 번째 주자 뛰고 건너주고, 세 번째 주자 뛰고, 다 1등 할 것처럼 달렸지만 진짜 결정은 언제 납니까? 마지막 주자가 받아서 테이프를 끊는 결승전을 통과해야만 앞에 뛴 사람의 달리기도 유효하게 되는 거예요. 맞죠?
예. 누가 더 잘 뛰었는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주자가 골인을 해야만 앞에 뛴 선수들의 달리기도 의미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마지막 주자라고 히브리서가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믿음의 선진들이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믿음의 삶을 살아냈는데 그들의 믿음이 언제 완성되냐면 마지막 주자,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 그분을 보고 믿게 된 이들의 그 마지막 믿음의 주자들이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 골인하게 되면 아브라함의 믿음도 진짜 믿음으로 완성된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 인물들을 보면서 그들은 막 대단한 사람 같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혹시 여기지 않으셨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진짜로 증명되기 위해서는 누구의 믿음이 중요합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시지 않은 예수를 보고 믿은 그들의 믿음이 진짜가 되려면 오신 예수님을 보고 믿는 우리의 믿음이 진짜로 나타날 때 그들의 믿음도 진짜로 확증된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이 놀랍고도 비밀한 예수의 복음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그리신 큰 그림의 중요한 한 조각이 되신 것이고 하나님이 완성하시고자 하는 구원의 가장 중요한 조연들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 요한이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옥에 갇힐 그때까지 사명 감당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흥할 수만 있다면 내가 쇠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고백했고 또 내가 발견하고 깨달은 그 비밀한 복음을 적극적으로 증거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멋진 조연들이 되기 위해서는 세례 요한처럼 하셔야 될 거예요. 일할 수 없는 밤이 오늘 그때까지 오늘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될 것이고 주님만 흥하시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고백해야 될 것이고 무엇보다 내게 주신 이 비밀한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멋진 조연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